안녕하세요. 스마일게이트자산운용 김현지 매니저입니다. 테슬라는 전기차 판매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개발로 유명하지만 에너지 사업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에너지 사업부는 1분기 기준 약 9대1의 매출 비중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반등 원인 중 에너지 사업부의 약진에 초점을 맞춰 테슬라 에너지 사업부 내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ESS 사업을 살펴보고 시장 전망과 밸류체인, 관련 기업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일 테슬라는 2분기 차량 인도량 44만 대와 ESS 설치량 9.4기가와트시를 발표하였습니다. 차량 인도량은 전년 대비 5% 감소, 전분기 대비 15% 상승하였고 주목할 만한 수치는 ESS 설치량이었습니다. 전년 대비와 전분기 대비 모두 2배 이상 증가하며 오른쪽 아래 차트에서 보듯이 급격한 성장을 보였는데요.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부는 지속가능한 에너지 솔루션을 통해 미래 에너지 시장을 혁신하고자 하며 에너지 저장 시스템인 ESS와 태양광 솔루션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ESS는 크게 가정용 배터리 시스템인 파워월과 대규모 상업 및 유틸리티용 메가팩으로 구분되는데요. 메가팩은 대형 유틸리티 및 에너지 프로젝트에 적합하여 최근의 전력 수요 증가 트렌드에 부합하는 제품입니다. 2분기 설치량인 9.4기가와트시는 full capa로 가동된 것으로 추정되며 2025년 1분기에는 상하이 공장에서도 메가팩을 연간 40기가와트시 capa로 생산 예정이므로 설치량 증가 추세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1분기 기준 에너지 사업부의 매출 비중은 8%로 전기차 사업부에 비하면 아주 작은 비중이지만 최근 매출 총이익률을 보면 25%로 전기차 사업부의 매출 총이익 17%를 앞선 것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ESS의 성장이 테슬라에 국한된 것인지 시장 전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NEF에 따르면 글로벌 2022년 ESS 시장은 2021년 대비 68% 성장하였으며 2030년의 설치 용량은 2022년에 5.3배 증가가 예상된다고 합니다. 미국 청정전력협회에 따르면 2023년 미국 내 ESS 설치는 7.6기가와트로 2022년 대비 95% 성장하였으며 IRA 법안 통과 이후 청정에너지 제조 투자도 증가하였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중동과 미국 시장의 태양광 설치량 증가와 ESS 일체화 트렌드로 관련 부품인 인버터의 수요를 자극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ESS value chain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SS의 구성 요소는 크게 네 가지로 배터리, BMS, PCS, EMS로 나뉩니다. 배터리는 주로 리튬이온이 쓰이며 ESS 원가의 5, 60%를 차지합니다. BMS는 배터리가 최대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제어하는 시스템이며 PCS는 배터리 저장 시 교류와 직류를 변환시켜 출력을 제어하는 시스템입니다.
PCS의 원가는 15에서 20%를 차지한다고 하네요. EMS는 전체 기능을 제어하는 주로 소프트웨어를 칭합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들에 해당하는 기업들을 살펴보면 배터리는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들과 동일합니다. 다만 ESS에서는 출력보다 안정성이 중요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주로 쓰여 CATL과 비야디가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PCS 같은 경우 지멘스, ABB, 국내 기업 LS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등 전력기기 기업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터리, PCS, EMS를 조립 후 하나의 플랫폼으로 판매하고 유지보수를 담당하는 System Integration SI 업체들이 있으며 테슬라와 플루언스 에너지, 선그로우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로 익숙한 셀 업체들을 제외하고 SI 업체들과 PCS 관련 개별 기업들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드 맥켄지에 따르면 ESS SI 기업들은 수직적 통합을 진행하고 가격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테슬라는 배터리부터 PCS, SI 그리고 프로젝트 개발까지 수직 계열화에 가장 강점을 보유한 기업으로 꼽힙니다. 플루언스 에너지의 경우 지멘스와 AES의 합작법인으로 설립된 ESS SI 전문 기업으로 대표적인 순수 ESS 업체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기업인 선그로우는 인버터를 생산하는 기업으로 PCS의 강점을 보유하며 SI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인버터는 태양광 산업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ESS 인버터는 태양광 인버터 대비 기술 장벽을 보유해 높은 마진을 시현한다고 합니다. 미국 시장에서도 입지를 보유한 선그로우는 2021년부터 2023년 2년간 ESS 인버터 매출이 5배 증가하고 매출 총이익률 역시 14에서 37%로 증가하여 높은 ESS 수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을 내려보면 테슬라는 ESS value chain 중 수직 계열화가 가장 잘 되어 있는 기업으로 2분기 기록적인 ESS 설치량을 발표하였으며 상하이 공장도 가동될 예정으로 향후 에너지 사업부 매출 비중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ESS 시장은 IRA 법안 수혜에 따라 태양광 설치량 증가와 연결되며 급성장하였고 전력 수요 증가와 맞물려 시장 성장은 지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2024년 11월 예정된 미국 대선이 리스크로 트럼프는 IRA 법안을 폐기하겠다는 발언을 하고 있어 주가 변동성에 유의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